안녕하세요. 크로스핏 하는 윤틸리티입니다. 벌써 크로스핏을 한 지 3년차가 됐습니다. 처음 할 때보다는 정말 많이 성장을 했는데 더 성장하고 싶어서 최근에는 헬스장도 조금씩 기웃거리고 있습니다. 웨이트도 크로스핏과 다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크로스핏 하는 사람이 느끼는 웨이트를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크로스핏이 꽤 힘든 운동이고 저도 나름 좀 열심히 한 만큼 웨이트는 꽤 쉬울 것 같았습니다. 막 뛰어다니는 동작도 없고 사실 가만히 앉아서 하는 그런 운동이 좀 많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숨도 안 차고 별로 안 힘들겠지 좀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20살 때 사실 대학교 입학을 기다리면서 헬스장에서 좀 깔짝댄 경험도 있고 군대에서 체단장에서 좀 해봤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크게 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막상을 해보니까 정말 빨리 지치더라고요. 예전보다 운동 프로그램이 좀 더 세분화되고 더 높은 중량으로 한 것도 있겠지만 고립을 해서 그 부위만 되게 집중해서 한다는 게 생각보다 꽤 힘들었습니다. 크로스핏 WOD를 하다 보면 정말 숨이 차지만 이건 좀 부위별로 최대한 힘을 들여서 쥐어짜다 보니까 더 좀 진이 빠지는 느낌이었어요. 좀 다른 종류의 그런 힘듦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한 1시간 정도 하다가 힘이 다 빠져서 빨리 <laughs> 집에 가야 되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. 고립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근육이 좀 더 빨리 지치는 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최근에 한 번씩 가다 보니까 이제는 한 2시간 정도는 똑같은 강도를 유지하면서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기구를 쓰는 법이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. 개인적으로 좀 프리 웨이트를 즐기는 편이고 크로스핏장에서는 사실 기구가 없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헬스장에 가면 기구로 하고 싶은 마음이 좀 생깁니다. 이 기구, 저 기구 만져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문제는 그 기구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정확하게 모를 때가 있었습니다. 기구에 적힌 설명들을 한번 읽어보고 들어가긴 하는데 모든 운동이 그렇듯 기구도 정확한 사용법을 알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최근에는 아는 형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씩 좀 배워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깨를 했는데 확실히 기구를 쓰니까 편하고 좋더라고요. 크로스핏 박스에서는 프리 웨이트를 최대한 하고 앞으로 헬스장에서는 기구를 좀 최대한 써볼 생각입니다. 세 번째는 확실히 펌핑이 좀 더 잘 돼서 운동을 하다가 자꾸 거울을 보는 맛이 있습니다. 사실 몸이 아직 거울을 볼 단계도 아니고 포징도 할 줄 모르는데 그래도 펌핑이 되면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. 몸이 좀 커진 게 신기하고 좀 좋아 보이고 <laughs> 그랬던 것 같습니다. 크로스핏을 하면 몸이 골고루 잘 발달은 하지만 당장에 좀 펌핑 효과는 없는데 웨이트는 해당 부위의 혈류량이 좀 늘어나서 그런지 확실히 잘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어깨가 참 잘 먹었습니다. 그래서 몰래 탈의실 가서 거울샷도 <laughs> 찍었습니다.
네 번째는 실제로 유튜브에서 보는 그런 헬스장 빌런들을 좀 보게 됩니다. 한 기구만 차지해서 쓴다든지 폰만 보면 깔짝대는 그런 사람들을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면서 굉장히 재밌었고요. 또 그리고 약물 뭔가 쓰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도 보면서 정말 신기했습니다. 정말 근육이 정말 크더라고요. 정말 크로스핏 센터에서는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몸을 가지고 계신데 약물 쓰는 게 잘못됐다 이런 것보다는 일단 신기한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굉장히 큰 몸이 좀 부럽긴 하더라고요. 네. 그리고 좀 폰만 보면서 깔짝대는 그런 사람들을 좀 실제로 봤는데 그런 분들이 한 기구만 좀 이렇게 오래 쓰면 내심 좀 <laughs> 짜증내긴 하더라고요. 막상 이게 내가 해야 되는데 못 들어가니까. 그래서 그런 기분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. 헬스장도 은근 눈치 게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그런 사람 중 한 명이 된 건 아닌지 지금 약간 돌아보게 되네요. 정리해보면 크로스핏도 헬스도 너무 재미있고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크로스핏은 유산소가 알아서 되니까 몸이 좀 예뻐지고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이면 웨이트는 크로스핏보다 부위별로 좀 세세하게 키우기 좋은 것 같고 펌핑 효과도 좋아서 미학적으로 외관상 되게 예쁜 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운동을 하든지 사실 자기가 즐겁게 하면 좋은 운동이 되는 것 같고요. 저는 앞으로 좀 헬스장도 끊어서 둘 다 좀 해볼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오늘은 나레이션을 깔면서 좀 영상을 제작을 해봤는데 어떠신가요? 앞으로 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보려고 하고요. 제가 운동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좋았던 거, 나빴던 거, 그리고 또 운동 팁을 드릴 수 있으면 이런 영상으로라도 제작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